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다리의 움직임을 추가하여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는데요. 신체의 핵심 코어 근육을 포함하여 복부 전체를 단련하고 똥배를 없앨 수 있으며 허리 근육 및 엉덩이 굴곡근을 강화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. 또한 핵심 근육을 통제하면서 안정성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. 매트에 등을 대고 누워서 다리는 공중으로 들어줍니다. 그리고 왼발을 들었다가 내리면서 오른발을 들어주세요. 이십 초 동안 발을 번갈아 교차하세요. 그런 다음 팔을 옆으로 펼치고 무릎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몸을 틀어주세요. 이십 초 동안 진행합니다. 마지막으로 자전거를 타는 것처럼 발을 휘저으면 되는데요. 이십 초 운동합니다.